아, 목말라. 먹을 거 없나? 어, 여기 딱 핫식스가 있네.
선웅아, 멈춰!
야, 얘 왜 쓰러졌을까?
혹시 머리가 아파서 아닐까? 내 생각도 그게 제일 유력해.
내 생각엔 카페인 같은데?
이거? 어? 여기 핫식스 있어. LC 분석? 가자!
가자! 가자! 가자!
가자! 그래! 가자!
아, 맞다, 선웅이! 아, 그냥 버려.
그래도 선웅이 덕분에 이런 것도 다 해보네, 우리가.
그니까. 얘들아, 시험 결과값 나왔어?
어, 카페인에 아이소그리피는 괜찮은데 그라디언트가 좀 그렇더라고.
카페인 덜 하고 되는구나.
응. 역시 품질! LC 분석 성공!